안녕하십니까. 신지호의 쿨톡 시작합니다. 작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의 밤에 계엄 해제 요구안 결의가 있었는데 그 계엄 해제 요구안 표결 방해 행위가 있었던 것 아닌가. 내란 특검팀에서요, 전담팀을 만들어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어제 서울경제에 국힘 오인방, 국힘 오인방 계엄의 밤 정황 포착했다. 금명간 소환이다. 저렇게 오인방으로 오, 특정된 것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국힘 오인방. 그러니까 계엄의 밤에 예, 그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본회의에서 표결했죠. 그거를 방해한 오인방. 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조직적으로 방해한 국민의힘 소속 의원 다섯 명을 내란 특검이 특정을 했다. 특정을 했다. 그래서 고강도 수사를 벌이고 있다. 특검은 그 오인방이 예, 윤 전 대통령 지시에 따라 의원총회 장소를 계속해서 변경하거나 당내 의사결정을 에, 그 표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는 쪽으로 뭐 유도하는 등 이런 행위를 한 게 아니냐, 아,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 원내 지도부 원내대표 추경호, 추경호는 워낙 저 사건으로 유명해졌으니까 다 아는 거고요. 또 중진 의원들, 그 당시 의원들 텔레그램 단체방, 그 다음에 의원들 간의 통신 기록, 아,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오인방을 특정을 했다. 오인방을 특정을 했고 그 오인방에 대한 소환 시점 뭐 이런 것들을 지금 따져보고 있다. 따져보고 있다. 예, 하는 겁니다. 근데 그때 열한 시 이십이 분, 열한 시 계엄의 에, 밤, 밤 열한 시 이십이 분에 추경호와 윤 전 대통령이 일 분 정도 통화했고요. 또 사 분 후인 열한 시 이십육 분에는 또 윤 전 대통령이 나경원 의원에게 전해서 사십 초 정도 통화를 했다. 근데 윤통과 통화했던 추경호, 나경원 두 의원은 비상계엄에 관련된 대화는 없었다. 추경호 원내대표의 경우 미리 알려주지 못해 미안하다. 그게 전부 다였다. 그게 전부 다였다. 뭐 이런 겁니다. 근데요, 이 엠비씨가요, 예, 며칠 전에 좀 단독 보도한 게 있는데 이걸 봐야 됩니다. 칠월 이십이일에, 예, 칠월 이십이일에 예, 여인형 방첩사령관을 참고인으로 소환해서 조사를 했는데, 참고인으로 조사해서, 그러니까 여인형은 지금 구속수사를 받고 있는 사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내란에 동조한, 아, 아, 내란 동조범인데, 그게 아니고 왜 여인형을 참고인으로 소환해서 조사를 받았는가? 이 국회의 계엄해제 표결 방해 관련해서 참고인으로 불러서 조사를 했다라는 건데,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요. 이천십칠 년에도 예, 이 방첩사의 전신인 국군 기무사령관, 기무사령부, 예, 국군 기무사가 계엄 관련 문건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 작년 비상계엄 준비 과정에서 윤 전 대통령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이천십칠 년에 기무사가 만든 그 계엄 관련 문건을 검토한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천십칠 년 그 기무사 문건에는 뭐가 나오느냐? 예, 만약 계엄을 에, 실시를 한다. 근데 계엄 해제를 위해서 국회가 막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통과시키고 막 그런 움직임이 있을 텐데, 그 당시에는 이제 자유한국당이죠. 에, 자유한국당을 그럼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그 표결에 에, 거기에 참, 참여하지 못하도록, 불참하도록 하는 그런 방안, 그것도 이천십칠 년 기무사 문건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에, 윤통과 김용현이 그거를 검토를 했다. 그러니까 그걸 검토를 했다는 거는 작년 십이삼 계엄을 하면서도 어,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있었다라는 거 아니에요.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통과되지 않도록 여당을 어떻게 움직여서 거기에 참여하지 않도록 한다. 어, 당연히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그러면 에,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여인형, 당신이 뭐 좀 알지 않겠느냐 해서 칠월 이십이일에, 에, 칠월 이십이일에 에, 여인형을 참고인 자격으로 소환해서 조사를 했는데 바로 저 부분을 밝히기 위해서였다. 저 부분을 밝히기 위해서였다. 아, 하는 겁니다. 근데요, 그 당시에 이제 표, 표가 나온 게 있죠. 그 표를 한번 봅시다. 예, 이렇습니다. 예, 확대해 주세요. 밤 열 시 이십칠 분에 윤 대통령이 계엄 선포를 합니다. 예, 계엄 선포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열한 시 삼 분에 추경호 원내대표가 비상의총의 장소를 국회로 공지를 하는데 국회가 봉쇄가 됐다 하는 소식을 접하고 열한 시 구 분에 의총 장소를 국회에서 당사로 변경합니다. 저기까지는 문제가 될 게 없어요. 한동훈 당시 대표도 비상 최고위원회를 처음에는 국회로 모여라 하다가 국회 봉쇄됐다니까 당사로 오십시오. 이렇게 변경 공지를 했기 때문에 추경호 원내대표의 저 일 번, 이 번, 아, 첫 번째 국회, 이, 이 두 번째 자, 당사, 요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보세요. 열한 시 이십이 분에 윤석열 추경호 일 분 통화가 있고요. 사 분 후인 이십육 분에 윤석열 나경원 사십 초 통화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나경원과의 통화가 끝난 지 사 분 후에 윤석열 대통령이 조지호 경찰청장에게 전화를 해서 국회로 들어가려는 국회의원 싹 다 잡아들여라. 예, 국회 바깥에서 국회로 들어가려는 국회의원들 싹 다 잡아들여라. 아, 체포 지시를 한 거예요. 그리고 저 동일한 내용의 그 전화를 에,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통과되는 하, 새벽, 다음날 새벽 한 시 넘어서까지 여섯 차례나 윤석열 당시 대통령이 조지호 경찰청장에게 그 국회 경비는 경찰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국회로 진입하려는 국회의원들 싹 다 체포하라. 아, 그러면 이십이 분에 추경호와 통화하고 이십육 분에 나경원과 통화하고 삼십 분에 조지호 경찰청에게, 청장에게 전화해서 국회로 들어가려는 의원들 싹 다 잡아들여라. 체포하라. 이게 뭐겠냐. 아, 근데 추경호, 어, 당시 원내대표는요, 자신, 자신의 알리바이를 어떻게 이제 설명하냐면은, 삼, 자기가 이십이 분에 통화한 거 맞다. 근데 내가 만약에 당신들이 날 의심하는 것처럼 윤통으로부터 그, 어, 그 국회 그거, 어, 처리 안 되도록 해. 어, 그렇게 오다 받고 내가 그렇게 마음 먹었다면 열한 시 삼십삼 분에 왜 비상의총 장소를 당사에서 국회로 다시 변경했겠는가. 저 열한 시 삼십삼 분 저거를 결정적인 알리바이로, 에, 추경호 원대가 지금 들고 있어요. 만약에 내가 윤통으로부터 그런 부당한 지시를 받고 나도 거기에 호응할 생각이 있었다면 당사에서 국회로 다시 왜 의총 장소를 변경 공지를 했겠느냐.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거기까지는 그럴싸해요. 그럴싸한데 문제는 이제 자정 넘어서 영 시 삼 분에 근데 추경호는요, 저때 이미 국회로 진입 성공한 상태입니다. 추경호 본인은 국회로 진입 성공한 상황에서 자정 넘어서 영 시 삼 분에 느닷없이 국회에서, 국회로 모여라 하는 걸 다시 당사로 또 변경 공지합니다. 저 부분이 이상한 거예요. 저 부분이 이상한 거예요. 굳이 저걸 왜 하냐. 그 나중에 추경호 원내대표한테 저 부분을 기자들이 물어보니까 아, 이 저 그 군경이 막고 있어서 무리하게 국회 진입하려다가 의원들이 뭐 다칠 수도 있고 어, 불상사가 날 수도 있고 그래서 다시 국회가 아닌 당사로 의총 장소를 변경 공지한 것이다. 네, 추경호 원내대표의 음, 해명이 그건데 참 재밌어요. 그리고 영 시 십삼 분에 계엄군이 국회 경내로 진입을 하고요. 영 시 이십구 분에 뭐냐, 우원식 국회의장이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에게 전화를 합니다. 한 시간 뒤, 그러니까 한 시 삼십 분, 새벽 한 시 삼십 분에 본회의를 개의를 해갖고 에, 계엄해제 요구 결의안 통과시키겠다. 그랬더니 추경호 원대는 한 시간이면 빠듯하다. 국회의원들 모으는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겠다. 이렇게 답을 했다라고 하는데, 근데 한 십 분 후에, 정확히 구 분 후네요. 영 시 삼십팔 분에 우원식 의장이 추경호 원대에게 두 번째 통화를 합니다. 예. 삼십 분 땡기겠다. 계엄해제 요구 결의안 표결을 위한 본회의 개최를 한 시 반에서 한 시로 삼십 분 당기겠다. 그러니까 추경호는 너무 급하지 않나. 들어갈 시간은 줘야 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예, 반문했더니 우원식 의장은 의결, 의결 정족수가 찼다. 그러니까 삼십 분 땡겨서 할 수도 있다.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예. 그러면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영 시 삼 분에 국회로 의원들 모여라고 했다가 영 시 삼 분에 다시 당사로 한 것도 이상한데, 우원식 의장으로부터 저런 거를 받았으면은 의원들에게 아, 국회의장이 이거 지금 한 시 삼십 분에 하기로 한 거 한 시에 하겠다고 하니까 예, 뭐, 예, 국회로, 어, 들어오셔서 그 표결에, 예, 참석해, 예, 주기 바랍니다. 뭐 이런 뭐 공지를 냈다던가 뭐 했어야 되는데, 지금 영 시 삼 분에 국회에서 당사로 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의총 장소 공지를 세 번을 더 내는데 당사, 당사, 당사예요. 그러니까 우원식 국회의장하고 두 번 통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의총 장소를 국회로 다시 옮기는 게 마땅한데 계속 당사, 당사, 당사.
그러니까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에, 추경호 당시 원내대표가 나는 윤통하고 통화한 직후에 에, 의총 장소를 당사에서 국회로 바꾼 사람인데 왜 나를 그렇게 의심하느냐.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왜 또 다시 당사로 바꿨는가. 그리고 우원식 국회의장이 표결을 하겠다라는 얘기를 듣고도 왜 의원들에게 표결하실 의원님들 이쪽으로 오십시오. 어, 뭐 이런 또 그 안내, 예, 이런 걸 전혀 하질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 부분이, 저 부분이 지금, 예, 추경호 원내대표가 깨끗하게 소명을, 해명을 못하고 있는 지점이다. 저 부분이. 예, 그렇습니다. 근데 오인방이 과연 누굴까? 그때 왜 국회에 진입했으나 표결에는 참여하지 않은 뭐 여덟 명 해갖고 어디 한 매체에서 뭐 여덟 명, 어, 그 뭐 이름하고 얼굴 공개한 적이 있는데 그 여덟 명 중에 다섯 명인지 아니면 그 여덟 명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또 다른 다섯 명인지 그건 뭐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예. 근데 뭐 제가 봐서는 추경호 원내대표는 그 오인방 안에 어, 확실히 들어가는 것 같고요. 어, 확실히 들어가는 것 같고요. 당시 추경호 원내대표와 한 팀으로 움직였던 그, 어, 원내대표 팀이 있습니다. 뭐 신동욱 원내수석 대변인, 그 다음에 뭐, 에, 정의용 원내대표 비서실장, 에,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신동욱 의원은 본회의장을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충분히 에, 표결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참여하지 않아서 뭐 이 인원 파악하러 그냥 본회의장 왔다 갔다 한 거 아니냐, 그런 뭐, 에, 일각의 의심도 에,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 그다음에 나경원 의원은 통화한 거 본인도 인정하고요. 근데 나경원 의원은 사십 조 통화 내용이 뭐냐 했더니 대통령께서 이게 내 새로운 전화번호다, 이걸 알려주시더라. 아, 근데 저 진짜 저런 비상 긴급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한가하게 어이 나의원 이게 내 새로운 전번이야, 아, 저장해도 이런 전화를 한다는 게 상식적으로 에, 납득이 안 되죠. 에. 그러니까 오인방이 누군지는 알 수는 없으나 뭐 추경호 당시 원내대표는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에, 그래서 에, 이 금명간 소환, 어, 구-, 국힘 오인방 금명간 소환, 어제 이제 서울경제 기사가 났는데, 아, 제가 이걸 준비해서 지금, 에, 쿨톡하기 직전에요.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에, 내란 특검이 참고인으로 조사 받으러 나오라. 아, 이 지금 속보로 나왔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내란 특검이 참고인으로 조사받으러 좀 나와주시기 바란다. 이런 협조 요청을 했다. 아, 계엄, 국힘 계엄 해제 방해 관련이다. 그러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이 아까도 보시듯이 추경호 당시 원내대표랑 두 차례 통화를 했잖아요. 그럼 당시 추경호 원대가 뭐라고 했는지, 예, 뭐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참고인 진술로 좀 나와달라. 그러면 이게 수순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이 참고인 조사를 받고 난 다음에는 그러면 추경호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국힘 오인방을 소환 조사하겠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날 이 있었던 일들, 아, 왜냐하면 그 계엄해제 요구 결의안 표결 방해 행위는 사실상 내란 동조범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내란 동조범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저게 국민의힘의 그 앞날에도 끼칠 영향이 아주 심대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